정타에서 가장 변수가 많은 게 어디냐? 그건 바로 손목이에요. 손목. 손목 관절은 아래쪽, 위쪽, 앞쪽, 뒤쪽에 이 자유도가 엄청나게 높죠. 그래서 가장 첫 번째 클럽과 맞닿아 있는 이 손, 그립이 불안정하게 되면 정타를 맞추기가 어려운데, 이 불안정하다는 게 꽉 잡아야지 안정되는 상태가 아니에요. 우리는 어떻게 하면 안정시킬 수 있는지가 키포인트입니다. 진짜 진짜 중요한 내용이에요. 오늘 꼭 끝까지 영상 보셔야 돼요. 손목은 어떨 때 영향을 받냐면, 자, 정타가 안 난다는 건 뭐예요? 앞에 맞거나 toe에 맞거나 힐에 맞거나 아래에 맞거나 위에 맞거나이죠. 그럼 이 네 가지 방향이 왜 맞는지를 우리는 알아야지 고칠 수 있다는 거죠. 자, 보여드릴게요. 우리가 백스윙을 했다가 손목이 이렇게 힌지된 상태가 있는데, 이 힌지가 일찍 풀어져 버리면 클럽은 내 몸에서 멀어지는 동작을 하면서 안쪽에 맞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져요. 힐에 맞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져요. 이 펼쳐지는 이 동작 때문에 내가 셋업을 했던 것보다 클럽이 멀어지면서 힐에 맞는 경우, 이게 초보자인 경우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거죠. 그래서 생크가 난다, 드라이버를 치는데 계속 힐에 맞는다, 혹은 알 수 없이 슬라이스가 계속 많이 난다 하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힐에 맞는 미스가 생긴다는 거죠.